시제. 책 필요 몇 번 말해, 의빈아? 너만 안 폈네. 의빈아, student book은 채점 다 한 거지?
네.
그치? 어, 워크북만 남은 거지?
워크북에 채점 안
그렇지. 자, 시제 폈어. 페이지 26쪽 갈 거야. 그래서 우리가 배우게 될 거 뭐냐? 첫 번째, 현재, 과거, 미래, 진행형. 그 다음에 현재 완료의 개념과 형태, 현재 완료의 주요 의미. 우리 지금 현재 완료 grammar에서도 이거 하고 있죠, 그쵸? 자, 해볼게요. 넘겨서 바로 유닛 들어가겠습니다. 1번 현재, 과거, 미래 플러스 진행형입니다. 그래서 현재, 과거, 미래 무슨 차이가 있냐? 첫 번째, 그녀는 일한다 병원에서 현재라고 해요. 그쵸? 즉 지금 그녀가 일하고 있는 상태, 사실이나 상태를 나타낼 때 현재 시제를 쓰는 거예요. 그쵸? She works at a hospital now. 그 다음에 반복되는 일이나 습관 이런 걸 나타낼 때도 현재 시제를 써요. 예문 보시면 They walk their dog. 그들은 산책시킵니다. 그들의 강아지를 every evening. 매 저녁마다. 그쵸? 매일 일상적으로 일어나는 습관 같은 일들을 나타낼 때도 무슨 시제를 쓴다? 현재 시제를 쓴다. 마지막, 변함없는 일반적인 진리 또는 과학적인 사실도 현재 시제를 써요. 예문 보시면 The earth moves around the sun. 지구는 움직인다. 태양 주변을, 즉 태양 주변을 돈다. 그쵸? 불변의 일반적인 진리이거나, 그쵸? 또는 과학적 사실. 사실. 또 현재 시제로 써야 해요. 실빈.
네.
이런 것들도 현재 시제로 씁니다. 자, 그래서 옆에 있는 요거 예문 안 한 거 한번 읽어볼게요. He teaches English at a school. 그는 가르친다 학교 영어를 학교에서, 그쵸? 그가 현재 학교에서 영어를 가르친다는 사실을 나타낼 때 현재 시제를 사용합니다. 자, 그 다음 과거 시제는 뭐냐? 이미 현재가 아니라 과거에 끝난 일이나 그 상태를 나타낼 때 쓰는 게 과거 시제예요. 예문 보시면 I met my friend for coffee yesterday. 나는 만났다 나의 친구를 커피를 마시기 위해 어제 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과거 시제랑 함께 자주 쓰이는 표현은 yesterday, last week, last night, 그쵸? 2 days ago 또는 in 2010 이런 것들. 그쵸? 이런 과거의 표현들과 함께 쓰일 거예요. 그래서 우리 grammar에서는 뭐라고 배웠냐면 Yesterday, last week, 2 days ago, in 2007 이런 표현들과는 현재 완료랑 못 쓴다고 했어요. 그쵸? 그래서 얘네들은 꼭 과거 시제랑만 써야 된다 라고 얘기를 했었습니다. 그쵸? 위에 있는 예문도 볼까요? She worked at a hospital last year. 작년에. 그쵸? 그러니까 지금은 아니고 작년에 일을 했다는 걸 뜻해요. 즉 현재와 아무 관련 없고 과거에 이미 끝나버린 사건을 나타낼 때 과거 시제를 쓰는 거죠. 그렇죠? 그리고 지금 그녀가 병원에서 일하는 상태이니까 현재 시제를 쓰는 거고요. 그죠? 자, 그러면 미래 시제는 언제 쓰냐? 지금 일어난 일이 아닌데, 그쵸? 앞으로 있을 일에 대해서 씁니다. 미래 일에 대한 예측이죠. 그쵸? 두 가지 표현을 쓸 수 있어요. will 플러스 동사 원형 또는 be going to 플러스 동사 원형으로 쓸 수 있습니다. 둘 다 뭐뭐 할 예정이다 라는 뜻입니다. 그죠? 뭐뭐 할 것이다, 뭐뭐 할 예정이다. 그죠? 얘는 조금 더 의지에 가깝고 얘는 좀 더 계획에 가까워요. 그죠? 그래서 정확하게는 얘는 뭐뭐 할 것이다고 원래는 얘는 뭐뭐 할 예정이다 라고 표현해요. 자, 그래서 보시면 They will arrive at 5 p.m. 그들은 도착할 것이다. 오후 5시에. 지금이 아니고 조금 있다가 오후 5시에 도착할 것이다 라는 뜻이고 we, 자, 주어가 we니까 비동사 형태를 뭐 썼어요? are 썼어요. 그쵸? 여기에는 비동사의 현재 시제 쓰셔야 돼요. 즉 am, is, are과 함께 사용합니다. was, were이 들어가는 건 아니죠. So we are going to have a picnic today. Have a picnic까지 그냥 쓸게요. 우리는 소풍을 갈 것이다. 오늘. 되겠죠. 자, 그럼 미래와 자주 쓰이는 표현은 뭐냐? Tomorrow, next day, 그죠? Soon, later 이렇게 미래를 암시하는 듯한 표현들과 함께 자주 쓰일 거예요. 그죠? 자, 그 다음 진행형은 안 나오는데 진행형 뒤에 있나요? 여기 있군요. 자, 28쪽 할게요. 28쪽 할게요. 이제 진행형 동사를 해볼 거예요. 진행형 동사는 뭐예요? 일단 원형은 비동사 플러스 동사 원형의 ing가 진행형 동사예요. 그쵸? 뜻은 뭐뭐 하는 중이다. 이게 기본이죠. 그쵸? 그래서 지금 뭐뭘 하는 중이다. 그러면 am, are, is가 비동사에 들어가고 지금 뭐뭐를 하는 중이다 라는 뜻이 되고 과거에 뭐뭐를 하는 중이었다는 was, were, ing가 되죠. 자, 예문 볼게요. What are you doing now? 지금 너는 무엇을 하고 있는 중이니? 질문할 거라서 주어인 you 앞으로 비동사가 나가 있는 거고요. 그쵸? 무엇을 하냐라고 하니까 의문사 what도 쓴 거예요.
그죠? 지금 무엇을 하고 있냐? 그리고 지금 현재임을 암시하는 now까지 적었죠. 그죠? What are you doing now? 자, 그럼 뭐 하고 있는지 얘기해주면 돼. I am reading a book. 나는 읽고 있는 중이야. 책을. 되겠죠. 그죠? 그래서 비동사 am, are, is 쓰면 현재 진행형, 그죠? 그리고 동사 원형에 ing 붙여서 진행형 동사를 만들고 am, are, is를 쓰면 현재 그 동작을 하는 중이란 뜻이 된다. 자, 과거에 내가 예를 들어서 밤 9시에 친구한테 내가 9시에 너한테 전화했는데 뭐 했어? 아, 너가 전화했을 때 when you called, 과거 시점을 말해요. 그쵸? 과거 시점이에요, 여기가. I was watching a TV. 나는 TV를, 아, movie, 영화를 보고 있었어. 라는 거죠. 즉, 뭐냐면 어제예요. 자, 그거는 여러분 써도 되고 안 써도 돼요. 필기니까. 여러분 이해를 돕기 위한 필기니까. 어제 내가 예를 들어서 8시부터 10시까지 밤이에요. 영화를 봤다고 할게요. 그쵸? 영화를 본 동작을 한 거예요. 이 2시간 동안. 근데 친구가 9시에, 9시 그냥 쓸게요. PM 여기 있으니까. 전화를 했어. 그치? 내가 전화했을 때 뭐 했어? 라고 하는 거야. 내가 전화했을 때도 뭐 했어? 아, 영화 보는 중이었어. 라고 하는 거죠. 그쵸? 그 동작을 하던 중에 물어본 거니까. 이해가 되나요? 요렇게 표현합니다. 자, 그럼 밑에 거. 현재 진행형과 과거 진행형의 쓰임과 형태. 현재 진행형은 지금 뭐뭐 하는 중이다 라는 뜻이죠. 그쵸? 그래서 하고 있다, 뭐뭐 하는 중이다 라는 뜻이 될 겁니다. 비동사의 현재형인 am, are, is를 쓰고 동사 원형에 ing가 붙어요. 과거 진행형은 과거의 그 특정 시점에 하고 있었던 일이에요. 말씀드렸잖아요. 그쵸? 8시부터 10시까지 영화를 보고 있었는데 9시에 전화가 와. 뭐 하는 중이었어? 나 영화 보고 있는 중이었어. 라는 뜻이라고. 그쵸? 그래서 비동사의 과거형인 was, were에 동사 원형의 ing가 붙어요. 이렇게 차이가 있죠. 자, 밑에 있는 거 중요합니다, 여러분. 진행형을 쓸 수 없는 동사예요. 이거는 암기죠, 암기. 외우셔야 돼요. 우리 현재 완료도 나오죠? 왜? 현재 완료 진행일 때 같이 쓸 수 없는 걸 얘기했었어. 그치? 그래서 상태를 나타내는 의빈아 뭐해?
아니요.
의빈아 뭐해?
좀 찍고 있었는데.
필기 안 해? 곧 수업 안 들을 거야?
아니요.
자, 감정, 소유, 인식, 상태 등을 나타내는 말들 있죠? 얘네들은 다 특징이 뭐냐? 동작이 아니라는 특징이 있어요. 무언가를 하는 게 아니라는 특징이에요. 감정을 느끼다, 무언가를 가지고 있다, 알다, 생각하다, 또는 비동사는 이다지. 나는 학생이다, 나는 슬프다. 그치? 이다, 그다음에 원하다. 요런 것들은 진행형으로 쓰지 않아요. 중요해요.
그럼 얘네들은 뭐야? 만약에 그런 상태이다, 지금 그래요? 라고 하려면 현재 시제로만 쓰는 거야. He is having two sisters. 지금 두 명의 여동생을, 두 명의 자매를 가지고 있는 중이에요? 아니죠. 그렇게 못 써요. 그는 있다, 두 명의 여동생이. 이렇게 그냥 현재 시제로만 쓰는 거예요. 자, 근데 have가 가지다 라고 하는 거 있는 소유가 아니라 먹다라는 뜻이 돼요. 먹는 건 뭐예요? 동작이죠. 그러면 그때는 진행형이 되는 거예요. 즉 동작이 아닌 것만 진행형으로 쓸 수 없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밑에 보세요. He is having dinner. 무슨 뜻이에요? 지금 저녁을 먹고 있다라는 뜻이에요. 즉 여기가 소유가 아니라 무슨 뜻이다? 먹다라고 하는 동작의 의미다 라는 거죠. 이걸 인식해야겠죠. 자, 그 다음에 미래를 나타내는 현재 진행형, 요거 조금 특별하죠. 우리가 원래 알고 있는 현재 진행형은 무슨 뜻이에요? 지금 뭐뭐 하고 있다, 지금 뭐뭐 하는 중이다 라는 뜻이에요. 근데 가까운 미래에 예정된 일이나 또는 계획을 나타낼 때도 현재 진행형을 쓸 수 있어요. 예문 볼까요? I'm meeting my friend tomorrow. 나는 내일 내 친구를 만날 것이다. Tomorrow만 뺐어봐. 그럼 나는 지금 내 친구를 만나는 중이야. 그치? 근데 현재 진행형에 tomorrow, 미래를 나타내는 부사 표현이 붙었네? 가능해요. 그쵸? 이게 된다는 거예요. 어떻게? 가까운 미래에 예정된 일이나 계획. 그러니까 be going to나 will보다 훨씬 더 구체적이고 확정된 일에 보통 현재 진행형의 미래를 써요. 이해됐어요? 그렇게 쓸 수 있어요. 2까지만 나가겠습니다. 2까지만. 자, 요거는 우리 했던 거라서 그냥 가볍게 한 번만 할 거예요. 현재 완료. 그쵸? 현재 완료 뭐예요? has, have pp. 요렇게 쓰는 거. 밑줄 쳐도 되고 형광펜 해도 되고. 그지? 뭐야? 과거에 있었던 어떤 일이 현재까지 영향을 줄 때 밑줄. 그때 쓰는 게 뭐다? 현재 완료다. 원형은 have pp고 앞에 3인칭 단수가 붙으면 has가 된다. He has lived in this town for 3 years. 그는 살아왔다. 이 동네에서 얼마 동안? 3년 동안. 우리 이거 배웠지? For 3 years. 이런 표현들이 현재 완료 네 가지 의미 중에 뭐를 암시해? 계속을 암시한다고. 그치? 응. 계속, 경험, 결과, 완료 이거 중에 계속의 의미를 암시한다고. 그리고 계속이랑 결과랑 무슨 차이가 있어요? 그 동작을 계속하느냐 아니면 그 동작이 겉에서 끝났는데 시간적으로 영향을 계속 주고 있느냐, 그 차이라고 했었어요. 그쵸? 자, 긍정문. 입 아파. 이제 입 아파. 한 번 했잖아. 그치? 최근에 have, has, pp. 그리고 이거 줄여 쓸 수 있어요. v, s, pp 요렇게.
자, 부정어예요. 제가 얘기했어요, 여러분. 여기가 조동사라고요. 그럼 어떻게? 이 뒤에 not이나 never가 붙고 그 뒤에 pp. 그리고 절대로 가지다, 먹다일 때는 haven't가 안 돼요. 그쵸? have pp의 조동사일 때만 haven't, hasn't가 가능하다 했어요. 그쵸? 먹다, 가지다 할 땐 절대 이렇게 쓸 수 없어요. 그때는 don't have예요. Don't have, doesn't have, didn't have. 그쵸? 자, 질문할 때도 얘가 조동사라고 했죠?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주어 앞에 있어야 돼요. 주어 앞에 이렇게 있으셔야 합니다. 그럼 답변은 yes 주어 have, yes 주어 has, no 주어 haven't, no 주어 hasn't 라고 쓰면 되겠죠. 자, 과거 분사는, 그죠? 과거랑도 같은, 즉 이거를 규칙 변화 동사라고 하죠. 규칙 변화 동사로 많이 쓰이지만 불규칙하게 변하는 경우도 있어요. 그래서 우리 이거 표 외웠어야 되죠. 그렇죠? 외워야 한다. 180쪽에 더 많이 있습니다. 여러분 참고해 주시고요. 그렇죠? AAA, 즉 형태가 과거, 일단 말할게요. 일단 여기 A는 현재, 첫 번째는 현재, 두 번째는 과거, 세 번째는 과거 분사죠. 현재, 과거, 과거 분사 형태가 똑같은 거. 그죠? A, A, A 형들. 얘는 근데 read, read, read라고 읽죠. 그거 주의해 주시고. A, B, A는 현재, 과거 분사가 똑같고 중간만 바뀌는 거, 과거만. 요거 세 개. Come, came, come 같은 것들. 그 다음 A, B, B. 현재랑 과거랑 과거 분사가 다른 형태. 그죠? 현재 그리고 과거랑 과거 분사가 똑같고, 그 다음에 A, B, C 완전 다르게 바뀌는 형태가 되는 거죠. 그죠? 비동사는 was, were, 그 다음에 been 이렇게 되는 거. 이거 기억하세요. 비동사의 원형은 be, 과거 분사는 been. 그리고 참고로 비동사의 현재 분사는 being이에요. 까지 기억해 두세요. 과거 분사는 been, 현재 분사는 being이다. 그래서 요거 외우기. 요거 나중에 우리 시험 봐야겠어요. 시험 볼 거고요. 나중에 선생님 언제인지 알려줄게요. 현재 완료 끝나고 한번 볼 거예요. 자, 현재 완료도 어쨌든 과거와 연관은 있어요. 왜? 과거의 시점에서 시작해서 현재까지 영향을 주니까 의빈아. 그치? 근데 현재의 개념에 더 가까워요. 그렇기 때문에 이거 했었어요. 명백한 과거를 나타내는 부사구. 그쵸? 그런 것들 yesterday, last week, 2 days ago, in 2010 이런 것과 함께 쓰지 않아요. 주의하셔야 돼요. 자, 끝에 3 years ago 붙었어. 그러면 have lived라고 쓰면 안 된다고. 그냥 어떻게 해야 돼? lived야. 왜? 그 사건이 이미 다 끝났거든. 현재와 관련이 없거든. 그러면 과거랑 쓰는 거예요. 그쵸? I lived in this town 3 years ago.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알겠나요? 자, 3까지 나가면 숙제가 또 많아지겠죠. 여러분, 제가 오늘 숙제를 조금 줄여줄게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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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세 페이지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까지만 할게요. 알겠죠? 그쵸? 여기까지만 할게요.